저희 그 조망준 씨가 지금 런을 했어요. 런했기 때문에 형들 뭐 맥힘이나 공구리 형이나 이런 형들이 있을 때는 뭐 김봉준을 잡아오라 그러면 다들 이렇게 좀 빼고 그랬었죠.
해명해라. 케이 오빠랑 카미님이랑은 원래 같이 사나요? 팬 부를 때 형들만 부르지 말고 누님들도 불러주세요. 팬이 형 밥 먹는데 미안한데 돼지 좀 잡아와줘.
제가 바로 잡아오겠습니다. 일단 마이크 소리 좀 올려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김봉준! 5초 준다! 뛰어라! 5! 4! 3 2.
아,
내가 진짜, 내가 거기를 가잖아. 그럼 나는 무력을 쓸 수밖에 없어. 왜?
그냥 방 앞에서 보면 안 보이는데요, 봉준이 형이? 그 큰 봉준이 형이?
그게 무슨 말이야?
안 보여요, 지금. 그냥 문 앞에서 보면.
도망갔다고? 야, 모바일 하나 켜봐. 모바일 하나 켜봐. 아니, 이 새끼 그 단체 도망갔어? 아니, 이 새끼 2층에 뛰어내린 거 아이가?
업데이트 해야 돼.
아니, 그 단체 도망갔어? 잠깐만요. 추격전? 야, 빨리 모바일 켜봐, 모바일 켜봐.
네, 업데이트 지금 하고요.
잠깐만요. 이 존망중 이 새끼가. 아, 이 새끼 또 패턴 걸리고 있어. 얼마 걸리는데?
지금 설치 중이에요.
아, 되겠다, 형들. 그냥 제가 잡아올게요. 잠깐만요. 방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그거라. 형들, 일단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 좀 해줘봐.
곰박이 형들 무서운 이유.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해줘봐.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는 스타 하다가 영호랑 스폰빵 했는데 스폰이 저였죠. 근데 져가지고 런한 거야, 그지? 존나 이길 수 있는 척, 잘하는 척 하다가. 오케이, 오케이. 져가지고 런한 거 맞지?
영호한테 스타 지고
켰나?
네.
런했어.
빨리 켜라. 아, 그냥 대충 켜라. 맞죠, 맞죠? 맞죠? 지금 휴대폰 켰거든요? 오케이. 먹튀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도록 할게요. 너 방송국 들어가도 안 나오는데?
제가 들어갈게요, 지금.
오케이, 잠깐만. 형들, 뭐, 맥힘이나 공구리 형이 있을 때는 이런 거 못했잖아요. 어디인데? 자, 갑니다.
카뮤 열혈 노릴만하다.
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 빠바밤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빠바바바바바바 빠 빠바바바바바바. 형도 없는데요? 어떡하지? 야, 카미야, 나가는 거 못 봤냐? 아, 동소리도 안 들렸다고? 왜?
봉준이 기절했다. 손대주자 자기장 온다.
바바바바. 아니, 없는데? 여기 숨어있을 데가 어디 있어? 어디 있대? 야, 카미야! 어떻게 이거? 일로 와! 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씨! 일로 와! 씨! 어디로? 일로 와, 씨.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혹시 돼지 한 마리 안 뛰어왔나요? 아, 어디로 갔다고요? 돼지야, 놀자. 돼지야, 놀자. 돼지야, 놀자. 돼지야.
돼지야. 어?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없는데. 돼지야, 너 올자. 돼지야, 돼지야, 너 올자. 돼지야, 너 올자. 돼지야, 돼지야, 돼지야. 일로 온 거 같았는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응? 뭐하노, 뭐하노, 뭐하노? 에이사, 뭐하노? 죄수번호 3377. 자네 왜 런했나? 자네 왜 런했나? 묵비권에 행사하는 건가? 묵비권 하면 뭐 다 될 것 같나?
너 뒷방에서 나가. 이 씨발 새끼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너 때문에 씨발 너네도 잡히잖아.
따라와, 이 새끼 뭐 장난하나.
어?
이 새끼 뭐 해병대 선임 무시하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좋게 말로 할 때 우회전에서 우회전해. 오케이. 들리나요? 들리나요? 일단 첫 번째 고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앉아. 귀때 껴. 자, 벌칙으로 고문부터 합니다. 시청자분들 전자여성으로 팩포, 그리고 봉준이가 싫어하는 말들. 마우스 손 떼! 뚜뚜 맞고 싶나?
마이크 볼륨 좀 줄여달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들 죄송해요.
두드려 맞고 싶나?
별풍선 10개예요. 유요.
됐지? 됐지? 자, 첫 번째 고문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진짜 이 손 이거 잡기만 해라 진짜. 앉아. 단가 10개, 10개. 내려달라고? 알겠습니다.
방송시간 개창렬 돼지새끼야 런할 생각하지 마라.
단가 한 개는 너무 헬파티 될 것 같고, 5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돼지새끼 때부터 알아봤다. 아무리 부종이라도 니는 이기지.
자네 지금 화났나? 아니, 자네 지금 화났나?
아, 아닙니다.
이 방송이 장난인가? 어?
아니야.
아니야?
에?
아, 지금 분위기 파악이 안 되나, 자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이렇게 놔두고 풍 빨려는 속셈인 것 같은데.
뭐, 그 돈 돌려줄게. 돌려줄게. 5개로 바꿨습니다. 지금 영어도 들어왔다거든? 마우스 잡지 마라, 진짜 혼난다.
아니, 영어 뭐라 한 것 같은데.
봉준이 손머리 위로 올려라.
자네, 방종하면 진짜 진심으로 막는다. 아, 수선 안 돼! 야, 야구 갖다 들고 와봐라. 야구 갖다 들고 와봐라.
일단 무릎부터 꿇어볼래?
마우스 손 떼라.
안양이한테 피드백 받아라.
마우스 손 떼라, 진짜. 방송이 장난이야? 어? 야, 누가 그렇게 런하래? 뭐, 너 지금 뒷방 오니까 정신 못 차리냐?
아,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너 진짜 내 먹방에 따일 뻔했어. 너 나랑 나 먹방 하는데 11,500명이었고 너 13,000명이었고 정신 안 차려?
너는 내일 동겜노한테 피드백 받자. 그리고 안겨 이기고 영호한테 리스폰해.
죄송합니다.
갓한테 개기더니 은지한테 가라고 이팔더니 뒤늦 너나 뛰는 돼지.
네가 지금 나 모르겠다 하고 지금 방종하고 도망갈 때야? 저기 마우스 손 떼면 그냥 죽여버려 그냥.
런도 못하는 돼지려나 그거 뛰고 헥헥거리냐. 읍성이 따라갈래?
졸로 가라. 졸로 가 있어. 문 닫아. 아니, 나가고 문 닫아라고.
카뮤야, 길게 보자.
케이가 앞방이고 니가 뒷방이다.
나가고 문 닫아라.
카뮤야, 길게 보자.
나가고 문 닫아.
길게 보자, 카뮤야.
나가고 문 닫아라 했다.
길게 보자, 카뮤야.
뿌린다.
우리 카뮤한테 왜 그래? 뒤질래? 카뮤한테 막하지 마라.
자, 시청자분들, 오늘의 먹방은 통삼겹살 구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지 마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오늘의 메뉴는 시청자분들 먹방 방금 전에 끝났죠. 근데 아직까지 먹방 메뉴가 남았어요.
지금부터 방 바꿔라.
우리 통삼겹살 구이 같이 먹어볼까요?
섹스. 눈깔이 통 돼지야.
하지 마요! 하지 마요! 그거 하면 안 돼요!
누가 하면 안 된대?
아, 예? 아, 그거 하면 안 돼!
아, 이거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알겠어요. 네. 너 뒤에 지켜라.
카뮤 건들지 마라 돼지야. 인생 버러지 새끼 2년 전 3년 전 인방겔에서 조리돌림 당한 시절 생각해라 초심 잃었다.
뭐냐? 이 새끼는 진짜 안 되겠네.
아니, 카뮤한테 할 말 있어. 아.
이거는 진짜 안 되겠네. 이거는
다 가자 대부생키야 본격 도축방송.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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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동탁 닮았네 찐돼지. 얼마나 많은 국방돼지 두꺼비 이 새끼 어디.
형 어디 가요? 어디 가요? 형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봉준이 죽이자. K 까불다가 투구 공사당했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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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이건 정쟁이다. 잡아서 죽이죠. 오늘 끝을 보자. 키읔 키읔 키읔. 이걸 참아. 오늘 레전드 짤 나왔다. 전쟁의 서막. 도망간다 돼지 잡자 2차전. 전쟁이야 돌격. 형님들 본격 도축방송.
카뮤야,
예.
봉준이 갔냐?
급하게 가시던데요.
오한골. 요즘은 광어물에 콜라에 넣어주나요?
카뮤야, 저기 김봉준 아이디 로그인 돼 있지?
예.
23,000달이다 돼지 잡자. 전쟁이다 레스팀뷰 펩시파티 가자. 방 옮기자. 설마 너도 빡종이냐? 영나쌀 피셜 투구 깨진 거 보고 웃다가 살 뻔했다.
야, 아프리카 홈페이지에 로그인 되어 있어요.
김봉준 방송국 엽니다. 지금부터
K 진짜 빡친 거 아니냐?
전쟁입니다. 이 정도로 빡치잖아요.
형들 무서워용. 살살해요. 봉펠타운 문 개방합니다.
예, 방송국 지금 열고 계시고요.
형들 그 소식 들었어. 봉방겔이 열린대.
방송국 게시판이 진짜 열릴 것 같아요. 볼게요. 아, 지금 줄였어요. 끄는 것보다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방송국이 지금 열렸으려나?
대봉방겔의 시대가 시작됐다.
사장님 혹시.
아, 제군들,
케이피셜 인방겔 축소판 봉방겔 6개월 만에 오픈. 오늘부터 지옥 보여준다.
드디어 우리가 그토록 원하던 봉방길이 열렸다! 전제군 출동하라! 전제군 출동하라! 출동하라! 블랙은 풀지 않겠다! 그거는 너무 방송적으로 방해다! 그랬다가 채팅창 헬퍼티다면 또 내 탓이다! 이간질러들 또 다 내 잘못이라 그런다! 자, 현재 봉방길 열렸고요. 현재 봉방길 열렸고 공지사항도 하나 있습니다. 형들 할 말 있어요. 형들 왜 그렇게 못생겼어요? 다음 생에는 저 좀 닮으세요. 뿌잉뿌잉.
Βοντζόνι, Αρεαλότακα, Ζίντζαρο, Ζώναρ, Μότσεγγιοταρί, Δέζητεκι.
몸 좀 풀까 형들 가즈아! 쏴리 질러 개그튼년 대한독립 마세! 오늘을 기억하십시오. 2018년 5월 18일 5월 17일 방송이죠. 그렇습니다.